안녕하십니까. 삶의 철학 이태성입니다. 오늘은 내 삶의 철학 내 칠십삼 호 이혜린 선생님을 모시고 네, 인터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혜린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혜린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세종충남대학교 병원에서 신경과 전담 간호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와, 간호사시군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그 간호사 중에서도 주로 막 많은 환자들 다루다 보면 뭐 얼굴도 좀 힘들어 보이는데 표정이 굉장히 밝아요. 어떤 뭐 비결이라도 있으신가요?
아, 저는 카네기 인간관계에서 배운 첫 번째 원칙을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생활하는데요.
네.
그 첫 번째 원칙이 비비불하지 말라.
예, 예. 음. 아하.
네, 비난, 비평, 불만하지 말란데 그것을 항상 머릿속에 두다 보니까 표정이 밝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와, 훌륭하십니다. 자, 그런데 간호사 선생님이 내 삶의 철학 꼭 필요한가요? 어떻게 만들게 됐나요?
아, 저는 항상 삶의 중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 삶의 철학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네. 아, 그러시구나. 자, 그러면 이 삶의 철학 열 가지로 돼 있는데 이 열, 좌명은 뿌린 대로 거둔다. 와, 정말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자, 그 중에서 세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현재에 충실하라인데, 네, 솔직히 지금, 과거, 미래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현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음. 와.
왜냐면 현재가 있어야 과거도 후회하지 않고 미래도 후회하지 않는 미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음. 음. 야, 그래서 제가 봐도 현재 충실한 사람 치고 성공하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이린 선생님 너무 훌륭하고요. 자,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자기 개발에 아끼지 않는다.
음. 음. 어허, 자기개발에.
네.
주로 어떤 쪽에 하시나요?
저는 총 세 가지 자기 개발에 힘을 쓰는데 첫 번째는 운동, 음.
네네. 운동.
두 번째는 외모, 세 번째는 공부에 힘을 씁니다.
네. 외모. 음. 음. 와, 제가 이제 이 경쟁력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내적 경쟁력도 중요하지만 외적 경쟁력도 엄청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이린 선생님은 특히 병원에 근무할 때 이 외모도 굉장히 관리해서 환자들한테 큰 영향력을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너무 훌륭하십니다. 자, 세 번째 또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로는 타인에 대한 불평을 하지 않는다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아하, 그 이유가 뭐 있을까요?
타인에 가장 불평하지 않는 게 삶을 좀 더 평화롭고 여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것 같아서입니다.
네네. 예. 아, 그러시구나. 자, 그런데 제가 이 내 삶의 철학 이 이제 세 가지를 듣고 보니까 저도 똑같이 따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벌써 이렇게 내 삶의 철학을 만드셨는지.
저는 스물여섯 살입니다.
와, 그러시구나. 네. 그리고 아니 이십 대에 또 뭐 책도 이렇게 쓰셨다고 하는데 인생 언제나 인간관계. 여기 보니까 우리 이린 선생님이 작고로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니까 예, 보이죠? 이혜린 작가님. 아니, 그 나이에 또 책도 쓰신 뭐 연유가 있으십니까?
어, 카네기 인간관계에서 그거를 중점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관심이 가게 됐고, 음, 관심이 가서 좀 더 파고들다 보니까 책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운이 좋게 걸렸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와, 표현도 굉장히 겸손하게 하시는데 실력이 있으니까 운도 이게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우리 이혜린 선생님 이십 대 때 벌써 자신만의 삶의 철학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책도 이렇게 작가로서 또 활동하시는데, 우리 이혜린 선생님 앞으로 희망은 또 어떤 희망을 갖고 계시나요?
저는 일단 현재에 충실하를 기점으로 현재에 충실하는 삶이 저의 목표이고, 음, 행복입니다.
음. 네. 와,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이렇게 자신만의 삶의 철학을 만들었고 또 실천하는 과정에서 또 이렇게 책도 이렇게 쓴다고 하면 얼마나 훌륭하게 산다고 우리가 느껴지십니까? 지금이라도 자신만의 삶의 철학을 만들어서 실천한다고 하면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 내일보다 나은 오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우리 귀한 시간 내셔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이혜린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내삶의 철학은 계속해서 이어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